안녕하세요, 김땡땡님.
아이고, 왔어.
요새 어떻게 지내셨어요?
아유, 뭐 그냥 저럭 지내지.
고혈압 약은 좀 잘 복용하고 계세요?
아유, 내가 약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기억이 가물가물하네.
음, 제가 좀 이따 확인해 볼게요, 한번. 그러면 우선 오늘은 혈압 측정해드리고 고혈압에 대해서 설명 좀 해드릴게요. 먼저 코로나 때문에 요새 체온부터 좀 측정할게요.
아이고, 뭐 어떻게 하는?
네, 이마 대시면 돼요.
아,
네, 체온 괜찮으시고요. 혈압 좀 잴게요.
천천히 해요.
체온, 혈압 측정하는 동안 말하시면 안 돼요.
아이고, 혈압 측정할 때 말하면 안 돼요?
네, 움직이지 마세요. 혈압이 130, 160에 100 정도 나오셨네요.
뭐 높은 거예요?
혈압이 140에 90 이상이면 높다고 보는데 요새 약 잘 드셨어요?
아유, 내가 약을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고 깜빡깜빡해서 아, 오늘은 이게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모르겠네.
제가 한번 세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0개네요. 아, 오늘 김땡땡님 약 안 드셨네요.
아이고, 내가 그랬나?
김땡땡님, 제가 혈압약은 치료가 아니라 조절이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혈압약을 평생 동안 잘 복용하셔야 혈압도 잘 조절할 수 있고 질병에 안 걸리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어요.
아이고,
다음부터는 잘 드셔주실 거죠?
아이고, 이게 약 먹는 걸 계속 깜빡깜빡해서 노력. 해야죠.
그러면 지금 이제 고혈압 증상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.
음.
혹시 최근에 뭐 가슴이 쪼이거나 뭐 호흡이 가빠지거나 머리 아프거나 어지럽거나 하신 거 있으세요?
아, 뭐 가끔씩 머리가 여기 쿡쿡 쑤시고 할 때가 있는 것 같은데.
음, 그게 또 고혈압 증상일 수 있어요. 여기 보시면 머리가 무겁고 아프다.
아이고.
숨이 차서 두근거린다. 손발이 저리거나 붓는다. 얼굴이 빨개진다.
음, 음,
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. 그리고 합병증으로는 눈이랑 심장이랑 그리고 뇌랑 신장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약 꼭 잘 드셔야겠죠.
음. 아이고, 아이고. 음.
그리고 김땡땡님 요새 약 잘 드시는 거 깜빡하신다고 해서 제가 달력을 만들어 왔거든요.
아이고, 이건 뭐예요? 아이고, 이런 거 다 만들어서.
제가 하루에 김땡땡님이 드셔야 하는 약을 이렇게 날마다 이렇게 붙여 놓을게요.
음. 아이고, 어.
그러면 안 잊어버리고 잘 드실 수 있겠죠?
그러면 뭐, 이거 하나씩 떼서 먹으면 되는 건가?
네, 맞아요. 그러면 이렇게 다 드시면 이제 약이 여기에 안 붙어 있겠죠?
아이고, 이거 참 기발하구만.
요새 텔레비전 많이 보신다고 했으니까 그 옆에 약이랑 제가 달력 함께 같이 냅둘게요.
아이고, 고마워요.
네, 잊어버리지 마시고 꼭 잘 드세요.
아, 네, 네.
저는 이제 가볼게요. 다음에는 다른 간호사가 올 거예요.
아이고, 조심히 가셔요.
네.